스노우볼입니다. 코인원 간단 이벤트 3개 이어서 또 공유 드릴게요. 우선 코인원 코인 대여 이벤트입니다. 코인 빌리기 서비스 출시 이벤트이고요. 여기 보면은 이벤트 기간 9월 15일부터 9월 24일까지 진행하시는 이벤트입니다. 여기 보면은 일단 7000 USDT를 균등 분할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해서 일단 소소하기는 할 것 같지만 한번 참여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이벤트 코드 등록하고 그 다음에 코인 빌리기 진행하시면 되고요. 리워드는 9월 26일 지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보시면은 간단하게 순서상 보면 코드 등록하시고 퀴즈 푸시고 그 다음에 최소 대여하고 상환하기까지 바로 진행 가능하시니까 5분 이내에 진행 가능하시니까 간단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우선 이벤트 페이지에서 이벤트 코드 등록하기 눌러서 코드 등록해 주시고요. 이렇게 코드 등록 됐죠? 예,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이벤트 페이지에서 여기 서비스 바로 가기 눌러주세요. 그리고 코인 빌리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처음이신 분들 문제 5문제 풀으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시장 변동성에 대해 원금 손실 가능성, 그 다음에 강제청산, 서비스 이용 수수료, 이용기간 제한 없이 계속 연장 가능하다, 담보금에서 차감되어 상환 처리한다. 5문제 간단히 풀어주시고요. 네, 이제 코인 대여 하시면 됩니다. 코인 대여 여기는 최소 20%로 선택하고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내 현재 금액에서 담보 맡기고 빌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청하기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신청해요. 이러면은 일단 빌리기가 되고요. 바로 빌리고 나면은 상환하시면 됩니다. 여기 상환하기 눌러서 전액 상환하기 누르면은 이벤트 응모되니까 간단히 한번 참여해 보시고요. 네, 코인원 그리고 라이언 퀴즈 이벤트입니다. 최대 4만원 상당 주는데 신규분들 괜찮죠? 신규분들 최초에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4만원 상당 전원 지급 이렇게 되어 있고요. 기존 분들께서는 5천원 상당의 코인인데 2,000명에게 추첨입니다. 그래도 코인원 들어가신 김에 간단하게 코드만 입력하면 되니까 이것까지 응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9월 18일에 혜택 지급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보면 정답이 2509LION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코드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벤트 코드 입력하시기 하시면은 바로 입력 가능하니까 이것까지 응모해 봐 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코인원 데일리 아레나 거래 이벤트 오늘부터 9월 18일 목요일까지 진행을 하는 이벤트입니다. 4일간 진행을 하고요. 우선 이벤트 코드 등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거래를 하면 되는데 10만원 이상 거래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일단 10만원 거래하면 아무래도 31위 이하이겠죠? 총 1000만원이고요. 하루에 250만원 n분의 1로 지급해주는 이벤트입니다. 해서 이 이벤트 리워드가 9월 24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하루에 240만원인데 250만원인데 코인원 같은 경우는 기존의 고팍스 대비해서 인원이 많기 때문에 이거는 참여해 보실 분들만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